네, 안녕하세요. 탑드림 로또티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. 좀 늦은 시간에 이 편을 올려드리게 됐습니다. 개인적인 사정이 요즘 많이 생기네요. 그래서 이 편 시간은 우리가 살펴봐야 될 공략할 빈도 그리고 예상 낙첨 구간에 관련돼서 안내를 좀 드려야 되겠죠. 밤에 좀 늦어서 그런지 몰라도 목소리가 좀 잠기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먼저 살피셔야 될 구간, 세로 이 구간, 그리고 가로로 본다면 삼 낙과 사 낙, 그리고 칠 낙, 이렇게 네 개 구간이 우선순위를 놓고 먼저 보시고요. 당연히 세로 일 구간은 뭐 계속 출연, 이때 한번 멸을 했지만 어, 장기적으로 봤을 때 계속해서 출연하는 구간 일 구간에서는 우리가 번호를 잡아갈 때 평균적으로 이 수 정도는 항상 보면서 가야 되는 그러한 음, 패턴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특히, 어, 세로 이 구간을 잡아드리는 이유는 보너스 번호가 두 번이 나왔어요. 근데 과거 회차를 보면 보너스 번호가 두 번 나오는 그런 회차가 있긴 있었습니다만 그 다음 회차에, 즉 얘를 멸이라고 본다면 보너스 번호를 우리가, 어, 정번이 아니기 때문에 치질 않으니까 이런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죠. 두 수, 여기서도 네 수 이렇게 나오는 것을 바로 화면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죠. 보너스 번호가 두 개의 수가 나왔기 때문에 과연 이 흐름이 그대로 이어질 건지란 약간 의문점은 좀 있지만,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얘를 멸이라고 가정을 해놓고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자, 번호들을 함께 살펴보면서 부가적인 설명을 조금 더 드리고요. 낙첨표에 관련된 내용을 마치도록 할게요. 먼저 세로 이 구간, 그리고 가로 삼과 사 주 구간, 그리고 칠 주 구간, 그리고 이렇게 먼저 살펴보실 필요가 좀 있고, 아래쪽에서는 뭐 전체적으로 뭐 장기 미출수 쪽에서는 특히 보이는 수가 한 수 정도로 보이긴 하는데 굉장히 많은 수를 잡고 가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겠다. 비록 십일 수가 들어왔지만 그렇게 봐집니다. 이런 먼저 우선순위 놓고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특히 이 삼 주와 사 주 구간에서 삼 낙과 사 낙이죠. 그러니까 이 번호, 이게 번호가 총 이렇게 세 개, 그리고 여기가 다섯 개가 들어와 있는데 이 중에서, 어, 삼 주가 될지 아니면 사 주가 될지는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이 두 구간 중에서 한 구간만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. 한 구간만. 그렇다면은 삼 주 구간이든지 혹은 사 주 구간에서 우리가 번호를 잡고 가실 때 혹은 일 수 혹은 이 수를 잡으시더라도 한 구간만 잡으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지, 여기에서 하나 잡으시고 또 아래쪽에서 하나 잡으시는 수는 좀 위험하다. 이렇게 안내를 드려보겠습니다. 그래서 두 구간이 삼 주와 사 주의 두 구간이 분포돼서 나올 확률보다는 한 구간은 멸을 하고 한 구간이 나올 확률이 훨씬 더 높다. 이 부분도 참고하셔서 삼 주와 사 주 구간에 있는 번호들 잘 째려보시고요. 칠 주에 들어가 있는 번호 또한 마찬가지로 좀 중요한 수니까 비록 보너스 번호가 지난 회차 나왔지 않습니까? 이십팔 번이. 그래서 요즘 요 부분도 여기 이제 실당 번호로 올라올 확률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까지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, 화면을 약간 내려서 보면은 장애 미철수 구간에서는 여전히 똑같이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 끝 두 개 번호가 따라 내려가고 있죠. 이게 해제가 돼야 돼요. 얘가 나올지 얘가 나올지는 저도 뭐 백 퍼센트 모르겠습니다만, 우리는 끊임없이 한도 조합은 여기 있는 번호들을 잡고 가야 된다. 특히 영급 번호, 요 번호가 이제 올라올 때가 되었다. 말씀을 제가 드렸죠. 그래서 지난 회차부터 나오든 안 나오든 우리는 이 번호를 계속 잡고 가야 한다. 안 나올 거, 안 나올 것 같으니까 A 버리고 갔다가 홀라당 저 번호 나와버리면 그때 가서 너무나 이제 후회되는 그런 회차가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방금 제가 안내드렸던 번호, 제가 말로는 하지 않겠고 요 번호 잘 째려 보시고요. 참고, 참고적으로 계속 잡고 가셔야 한다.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면서 낙첨에 관련된, 낙첨표와 관련된 전체적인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렸고, 아, 특히 이 말씀을 좀 빼먹었네요. 이 구 구간에서 우리가 이번에는 이 수, 어, 최소 이 수에서 삼 수 정도를 볼 수 있는 그런 회차입니다. 그러니까 요 말을 좀 빼먹을 뻔했는데, 만약에 멸이 또 된다. 보너스 번호가 두 번이 이제 나와서 이 회가 나와서 이게 만약에 번호로 얘네가 어, 인식을 해버려 가지고 만약에 번호 안 준 수도 있겠습니다만, 한 수 잡으실 것 같으면 잡지 마셔라. 그냥 이 수, 삼 수 과감하게 최소한 이 수 정도는 베팅을 좀 해보셔라. 요 말씀을 제가 깜빡 잊어먹었네요. 그래서 이 구 잘 째려보셨으면 좋겠다. 다시 한번 강조 좀 드리면서 낙첨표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빈도 결과를 볼까요? 지난 회차 보면은 이제 삼 수 나왔어요. 아, 야박하게 이렇게 좀 주지. 오 플러스 B 정도는 주지. 좀 이 등 번호라도 좀 주지. 삼 수밖에 못 줬습니다. 요런 회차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. 사 수, 삼 수, 이십구 수 나왔을 때 요 이십구 수가 애물단지인데 이십구 수가 계속 나오면서 삼 수 주고 요랬어요. 그러니까 요런 개수가 들어오는 패턴들도 좀 있습니다만 우리가 요런 패턴들을 맹신할 필요까지는 없겠죠. 그래서 우리 이번 회차에 살펴볼 빈도는 오에서 칠 빈도 구간에서 우리가 한 구간은 꼭 잡고 가야 하겠다. 여기서 뭐 오 빈도일지 육 빈도일지 칠 빈도일지 솔직히 저도 잘 모릅니다. 이 뭐 어떤 번호가 나올지 제가 알면 제가 맨날 일 등 되죠. 하지만 오 빈도와 육 빈도, 칠 빈도 동시에 이렇게 멸하는 그런 회차는 흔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다음 회차, 이번 회차는 오 빈도, 육 빈도, 칠 빈도 나올 확률이 좀 높고요. 또 이제 수를 좀 보면서 안내를 부가적으로 드려보도록 할게요. 수 얼른 나와라.
자, 이제 수를 보면은 여기에 지금 팔 빈도가 가장 많은 수가 들어가 있죠. 당연히 일 순위를 놓고 보셔야 되는 구간입니다. 항상 말씀드려왔지만, 어, 오 빈도에서 팔 빈도 혹은 구 빈도, 십 빈도에서 가장 많은 수가 들어와 있는 구간에서는 거의 필출이다. 필출에 가깝다. 어쩌다가 멸 한번 하긴 하는데 대부분 다 일 수에서 이 수는 줍니다. 꼬박꼬박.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, 어, 보이지 않는, 보이, 보이는 번호가 없다면 물론 멸을 잡고 가셔야 하겠습니다만, 그런 위험수를 놓기보다는 팔 빈도 가장 많은 수, 마찬가지로 현재 네 개 번호가 들어가 있는 구간이기도 하죠. 여기에서 뒤에 번호들, 어, 앞에 번호도 물론 중요하겠습니다만 요 뒤쪽 번호들을 좀 더 관심 있게 좀 살펴보시면서, 왜 십 번대가 네 수가 이제 들어와 있어요. 구 빈도와 그 팔 빈도에, 그리고 육 빈도에는 단번대가 네 수가 들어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총 세 개 구간이 잡혔을 때 여기에서 하나에서 두 개 구간에서는 각각 일 수 정도씩은 번호를 좋았던 패턴들이 있죠. 한 가지 문제는, 여기서 문제는 이 십 번대를 우리가 어떻게 처리할 거냐, 십 번대가 또 나올 거냐, 아니면은 멸을 할 거냐. 이 부분 멸할 때가 됐는데 계속 멸하지 않고 삐약삐약 살아가지고, 어, 생명력을 유지하고 있죠. 물론 멸할 때도 있었습니다만은 우리가 흐름을 볼 때 출연을 많이 하면은 그 출연 흐름을 계속 따라가고, 안 나오면은 안 잡고 가고 이래야 되는데, 사람 마음이라는 게 간사해서 잘 안 됩니다. 이게 죽겠지? <laughs> 이래 잡고 갔다가 또 나와요. 아, 이번엔 죽겠지? 그럼 또 나와요. 그래서 우리가 좀 역발상을 좀 해서 죽을 패턴 왕창 잡고 가버리고, 오히려 나올 패턴 죽여버리고 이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. 요즘 패턴 보면 그렇습니다. 완전 생뚱맞게 번호들이 나오고, 저뿐이 아니고 저보다 더 고참이신 분석가님들도 아주 머리 아파 죽으려고 하죠. 굉장히 어려운 회차들이 지금 계속되고 있다. 오죽하면은 수동이 한 번도 안 나오셨을까요? 요 근래 들어서 물론 한 번 나오는 그런 경우도 있겠습니다만은, 자, 사설이 좀 있었네요. 맨날 이런 사설을 떠드는 바람에. 자, 육 빈도 있는 번호 살피시고요. 팔 빈도 살피시고요. 어, 이렇게 살피시면서 빈도 있는 번호들 잘 잡고 가셨으면 좋겠고, 끝으로, 어, 안내를 좀 드려보면, 박스권에서 사 수 정도, 이번에는 삼 수에서 사 수 정도만 노려보시는 게 좋겠다. 평균적으로 제가 사 수에서 오 수 잡으십시오라고 안내를 드렸는데 이십팔 수가 들어오면은 여기에서 사 수 이상을 주질 않았어요. 물론 뭐 육 수가 다 나올 수 있습니다. 근데 저는 통계적으로 안내를 드려야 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번호 잡고 가시면 되겠다라고 안내를 드리겠고, 구분법으로 넘어가서, 자, 구분법 살펴볼 구간 이 구간이 되겠죠. 삼십일 번에서 사십 번 구간, 애물단지 구간이기도 한데 갑자기 멸을 해버려가지고, 자, 좀 징후가 보이긴 했었는데 이렇게 급작스레 이 주 연속 멸할 거라고는 보진 않았습니다. 솔직히. 근데 이 주 멸을 했습니다. 근데 과거에 삼 주 멸도 있어요. 그래서 또 죽을 수 있는 확률이 좀 있겠습니다만, 이 둘 중 구간에서 일 편 시간에 안내드렸듯이, 일 편 시간에서 안내드렸듯이 우리가 이 반을 잘라서 삼십일 번부터 삼십오 번 구간, 삼십육 번부터 사십 번 구간을 잘라서 여기에서 일 수, 그리고 여기에서 일 수 이렇게 잡고 가는 전략도 필요하다. 일 편 시간에 안내를 제가 드렸죠. 삼 주 멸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러한 기미도 살짝 보이긴 하는데 우리는 너무 그 뭐야 리스크를 너무 많이 가져가면 안 되니까 이 여기에서 좀 번호 잡고 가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안내를 좀 드려보겠고요. 자, 요 보충 설명을 좀 해드리면 이제 구간별로 나오는 단위 빈도 굉장히 이제 작게 보여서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좀, 어, 보시기가 좀 어려운데 박스권만 보시면 됩니다. 일단 우선 지난 회차에 안내됐던 번호들 중에서 오 번, 육 번 썸네일로 안내를 드렸죠. 이십팔 번 보너스 나왔고요. 사십이 번이 출연을 해줬습니다. 근데 아쉬운 건 요 박스권에서만 나왔고요. 일 구간, 이 구간, 삼 구간 잡아드린 이 박스권에서는 번호들이 출연을 못했습니다. 그렇다면 이번 회차는 이 박스권에서 거의 필출에 가까운 번호들이 나올 것이다. 과거를 보면 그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 순위, 이 순위, 삼 순위라고 놓기는 어렵고 전부 다 다, 어, 보셔야 될 그런 구간이다. 칠 번에서 십 번 구간, 십팔 번부터 이십삼 번 구간, 삼십 번부터 삼십삼 번 구간까지 여러분들 잘 째려 보시고요. 이 번호들이 여러분이 보시는 세로 패턴 혹은 가로 패턴 그리고 궁수에 들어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들도 좀 살펴보시면서, 어, 뜨이는 수가 있으시면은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다 안내를 드리겠고, 특히 이제 이 삼십 번에서 삼십삼 번 구간이 이게 이번 주를 떠나서 다음 주 혹은 그 다음 주까지 살펴봐야 될 구간이에요. 그래서 백 퍼센트 장담 드리기는 어렵겠습니다만 방금 전에 안내드린 것처럼 삼십오 번을 기준으로 해서 일수 각 일수씩 잡고 가는 전략도 좀 필요하겠다. 이렇게 안내를 좀 드려보겠고, 자, 끝으로, 끝으로 이 사십 번대 번호입니다. 사십 번대 번호가 또 나올 확률이 있어요. 이게 약간 좀 불안불안해요. 그러니까 뭐야 얘는 도대체 삼십 번대에서 마감을 좀 하라고 그러면서 여기서 일수 잡고 여기에서 일수 잡고 가라면서 얘 그럼 어쩌라는 거야? 그렇다면은 우리가 십 번대가 멸하거나 설마 단번대가 또 멸하지는 않겠죠. 그렇죠? 네. 십 번대가 멸한다는 조건 하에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. 이렇게 십 번대가 멸한다는 조건 하에 얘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좀 있는 거죠. 근데 만약에 십 번대가 나온다 그러면 사십 번대는 어, 안 나올 확률이 좀 더 높습니다. 그래서 요즘 패턴 보면 아 뭔가 좀 이렇게 확실하게 좀 그래도 어느 정도 한 칠십, 팔십 퍼센트씩 잡혀지는 그런 구간보다는 전부 다 아리까리한 그런 구간들밖에 없어요. 그런 이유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십구 번과 바로 사십오 번 요놈들 때문에 그렇습니다. 얘가 삼 주 연속 나와버리고 얘도 삼 주 연속 같은 번호가 삼 주 연속으로 이월되다 보니까 이 패턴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졌죠. 그래도 이 혼란스러움이 다시 정상 궤도로 돌아오는 건 틀림없으니까 그게 이번 회차일지 혹은 다음 회차일지는 저도 감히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정상 패턴으로 온다. 그렇다면 우리가 약간 역발산 해야죠. 이십구 번이 또 나올 수도 있죠. 얘가 사십오 번이 또 나올 수도 있죠. 이런 수를 한번 더 봐야 돼요. 이제 우리는 그냥 아예 안 나올 거야. 우리가 보면은 여러분들도 저도 그런데 한 이 주 나와요. 이렇게 이 주 나오면은 아, 그 다음에는 좀 이렇게 번호 찍기가 좀 그렇지 않습니까? 저부터도 그렇거든요. 여기서도 이 주 나와요. 근데 얘가 옆으로 가지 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 않습니까? 물론 여기에는 삼 주 나오고 여기서 삼 주 나오는 이런 패턴들이 있긴 있습니다만, 이런 패턴보다는 이 주 나오면은 이 주 나오면은 다른 패턴으로 이렇게 이동되는 게 훨씬 더 많죠. 그렇다면 우리가 확률로 보았을 때 이 삼 주 두 개 번호가 왔다. 이, 이거는 진짜 참 뭐라 그럴까요? 놀랄 노자다. 근데 요런 회차들이 있습니다. 이 회에서 삼 회차가 일 회부터 살펴 제가 봤거든요. 이십이 회차까지 삼 회차인가가 있더라고요. 요런 패턴들이 똑같은 번호가 삼 주 연속해서 나오는 요런 패턴들이, 어, 있습니다. 근데 그렇게 희박한 것을 우리가 또 과연 도전해야 되느냐? 아, 고민됩니다. 진짜. 진짜 고민됩니다. 근데 어쨌든 이십구 번, 사십오 번도 어, 약수이긴 한데, 음, 물론 과출연이라 그래서 약수가 아닙니다. 이게 삼 주라는 출연 이런 패턴들이 그러니까. 그래서, 어, 일단은 좀 약수로 좀 보시면서도 끝까지 한번 부여잡고 가보셔라. 이 중에 한 수 정도는 좀 노려보실 필요 좀 있겠다. 이렇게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렸으니까 제 말 그대로 따라하지 마시고요. 어, 패턴으로 보면 얘는 멸이에요. 그냥 멸을 시키고 가야 됩니다. 하지만 위험하다. <laughs> 참. 아, 이 분석가라는 놈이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참 죄송스럽네요. 뭔가 확실하게 못 드리니까 저 답답합니다. 실력이 부족해서 그렇다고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. 어, 널리 양해를 부탁드릴게요. 자, 영빈도 볼까요? 영빈도 지난 회차 사십이 번 나왔습니다. 이번 회차에 들어가 있는 번호고요. 일 수에서 이 수 정도 보시는 거고, 어, 노파심에 말씀드리지만 이 번호는 번호만 잡으시면 안 됩니다. 이 얘네에 있는 번호들이 세로 라인에 있는지 가로 라인에 있는지 출연할 만한 그런 패턴 속에 있는지 그걸 보시고 번호를 잡아가셔야지, 영빈도니까 대충 때려 잡으셔가지고 잡아가시면 그런 분들은 안 계시겠죠. 어, 그렇게 가시면 안 돼요. 이, 육, 팔, 구, 뭐 십일, 십육 번이 있다. 그럼 십일 번이 세로에 어디 있지? 가로에 어디 있지? 따져보셔야죠. 이게 출연 구간인가 출연하지 못하는 구간인가 아니면 연속 출연했던 구간인가 이런 걸 따지셔가지고 여기서 영빈도에서 번호 잡아가시는 겁니다. 이런 패턴으로 잡아가시면 돼요. 그래서 번호만 보지 마셔라. 다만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지 않는 것밖에 없어요. 왜 시간이 너무 많이 가니까, 시간 너무 많이 가면 별로 안 좋아하셔가지고 다들. 자, 그래서 어쨌든 자꾸 사설은 겁나게 떠들면서 자, 모의번호 끝으로 보고 가겠습니다. 아, 지난 회차에 완전히 통매를 했죠. 그 다음 회차는 어, 당, 이 얘네들 모의번호가 됐든 아니면 이웃수가 됐든 이 중에선 출연을 한다. 이미 여러분 이렇게 알고 계실 거고요. 어, 통면하는 바람에 제가 잡아드렸던 번호가 나오지 못했습니다. 이번 회차는 우선순위 놓고 보셔야 될 이웃수들 중에서 보셔야 될 그런 번호가 여기, 여기, 여기 총 네 개의 번호가 잡혔고요. 이건 이제 끝수로 잡는 겁니다. 끝수, 나올 만한 끝수 번호로 잡아드린 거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고, 또 다른 번호들이 보이시면은 어, 여기 있는 모의 번호와 함께 어, 잡고 가시면 되겠다. 이렇게 안내를 드리면서, 해외로또 시간에 요즘 해외로또도 번호가 하도 골때리게 나와서 성적이 좋지 못합니다. 하지만 꾸준히 우리는 성적 안 좋을 때보다 좋았을 때가 훨씬 더 많으니까 우리는 그걸 보면서 가야 되겠죠. 그러니까 좀 더 자세한 사항들은 카페에서 제가 이미 어, 다 메모를 해놨기 때문에 카페 오셔서 편하게 가입하시고, 또 같은 같은 우리가 그 목적 달성을 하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지 않습니까? 같은 사람들끼리 모이면 에너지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기운들 많이 받으시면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끝으로 드리면서 이 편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